자, 마지막 40번. 자, 40번 글의 내용 요약하는 거. 거기서는 이 내용보다 밑에 있는 내용을 먼저 읽어보라고 했지? 자, when the same amount of discount is given in a purchasing situation. 자, 똑같은 양의 할인이 is given 주어졌을 때 어디에서? purchasing situation 구매하는 상황에서 똑같은 양의 할인이 주어졌을 때 the relative value of the discount affect how people perceive its value. 즉 relative 상대적인 가치 of discount 뭐 할인의 상대적인 가치가 영향을 준대. 어디에? How people perceive its value. 사람들이 그것의 가치를 perceive 인지하는 방식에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야. 자, the perception of the same amount of discount on a product 여기까지가 주어야. 자, perception, 인식, 인지지, 그치? 똑같은 양의 할인, 뭐에 대한? 어떤 상품에 대한 똑같은 양의 상품의 인식이 depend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대, 의존한대, 달려있다. rely on, depend on이지. 달려있대. 어디에 달려있어? Its relation. 그것의 관계에 달려있대. To the initial price. 초기 가격에 대한 초기 가격과의 연관성에 달려있대. 자, 원래 100달러짜리를 1달러 할인해 주는 거랑 2달러짜리를 1달러 할인해 주는 거랑 요 초기 가격과의 연관성이 뭐야? 그 할인에 대한 인식이 바뀐다는 얘기겠지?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respondent, 응답자들이야. Were presented with a purchase situation. Present, 선물하다는 뜻도 있고 제시하다, 제공하다라는 뜻도 있지. 형용사로 현재의, 뭐 명사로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 be pp니까 제공받았대. 응답자들이 제공받았대. 뭐를? 자, provide A with B처럼 present with를 써. 전치사는 purchase situation 어떤 구매하는 상황을 제공받았대. 즉 뭔가를 구매하게 당했다는 얘기겠지. 구매하게 됐다는 얘기겠지. The person put in the situation of buying a calculator that cost $15. 자, 15달러 하는 계산기를 of buying situation 사는 상황에 put 놓여진 사람들이야. 놓여진 사람들. 자, 놓여진 수동이니까 put, put, put 그 중에 수동의 형태니까 pp 형태가 되겠지. 그 사람들은 found out 찾았대. From the vendor. 자, from the vendor 뭐 판매 vendor 판매자로부터 found out that that절을 알게 됐어. 뭐 same product was available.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런 뜻이지. 똑같은 상품이 이용 가능하대. In a different store 다른 가게에서. 어떤 다른 가게? 20분가량 떨어진 다른 가게에서 똑같은 상품을 살 수 있대. 그리고 at a promotional price of $10. 자, 프로모션 홍보라는 뜻이지. Promote 홍보하다, 촉진하다, 승진시키다. 자, 홍보 가격인 촉진, 뭐 프로모션 가격인 10달러에 20분가량 떨어진 다른 가게에서 10달러라는 가격에 이용 가능하다고 누구한테? 그 판매자한테 알아냈대. In this case, 이 경우에 68% of respondents decide to make their way down to the store. 자, 응답자들의 68%가 decide to 결정했대. Make one's way to 어디 어디 가다라는 뜻이지. 자, go down to the store 그 아래쪽에 있는 가게로 가기로 결정했대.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 Save $5, 5달러 아끼기 위해. 자, A of B 하면 B의 A에서 어디 A에 수일치를 한대. 여기서는 뭐야? A 자리에 부분 일부가 왔으니까 B에 수일치를 해야 되겠지, 그치? 근데 뭐 어차피 과거라서 상관없는데 변형되게 되면 여기에 수일치해야 되는 거 알아놔. 자, in the second situation. 자, 첫 번째 경우가 나오고 뭐 두 번째 경우가 또 나온 거야. 첫 번째 경우, 자, 여기서 뭐였지? 뭐 계산기 사는데 15달러짜리를 10달러, 5달러 깎을 수 있는 거. 다음 두 번째 경우에 which involved 그리고 그것은 포함이다. 두 번째 경우 컨디션을 받아주는 거지, which가. 두 번째 경우는 포함했대. Buying a jacket for $125. 자켓을 125달러에 사는 경우를 포함했대. The respondent were also told that 그 참가자들은 또한 that절을 들었대. 뭐 be told니까 heard 라고 바꿔줘도 되겠지? 말해진 거니까 들은 거야. Same product 똑같은 상품이 was available 이용 가능해 살 수 있어. In a store 20 minutes away 똑같이 20분 떨어진 거리에서 팔고 있어. 이용 가능해. 그리고 cost 비용이 들다라는 동사야. 비용이라는 명사도 되고 100, $120 there. 자, 거기서는 120달러에 판다는 걸 들었대. 똑같이 5달러짜리지? 자, this time 이번에는 only 29% of the person. 자, 그 사람들 중에 29%가 자, A of B지. 부분 일부니까 어디에 수일치? 여기에 해야 되겠지? 그 응답자 사람들 중에 29%가 that절이라고 얘기했대. They would get the cheaper jacket. 자, 아까는 몇 프로? 68% 사람들이 싼 거 산다고 했는데 이번에 29%만 더 싼 자켓을 살 거라고 말했대. In both cases, 두 가지 경우에서 the products was $5 cheaper. 그 상품들이 똑같이 5달러 쌌대. But in the first case, 그러나 첫 번째 경우에는 the amount was one third of the price. 그 가격의 3분의 1이었대. 원래 얼마였어? 15달러짜리니까 3분의 1, 33%나 차이가 난 거지? 자, and in the second, 두 번째 경우에는 it was one 25th of the price. 가격의 25분의 1이었대. 4% 차이밖에 안 나는 거지. 자, 여기서도 다음 what differed in both of these situations. 이 상황들 모두에 differed 달랐던 것이야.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달랐던 것. Different 하면은 뭐지? 다른이라는 형용사지. Difference 차이점, 다름이라는 명사. Differ 다르다라는 뜻이야.
이 두 가지 상황 모두에서 달랐던 것은 관계대명사 what이야. Was the price context of the purchase. 그 구매의 가격 맥락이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1달러 깎아줄 때 전체 2달러짜리 중에 1달러 할인해 주는 거랑 뭐 100달러짜리 중에 1달러 할인해 주는 거랑 초기 비용과의 연관성에 따라서 구매하는 게 달라지더라 라는 얘기겠지? 자, 그래서 정답은 relative perceive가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 단어 선생님이 써놓은 거는 같이 외워둬.